그런 맥락에서 시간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보면 지금 말씀드렸던 중세의 위대한 신학자 아우구스티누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서 시작이 돼서 현재를 거쳐서 미래를 향해 나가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서 시작이 돼가지고 현재를 거쳐서 미래로 가는 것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아우구스티누스는 그렇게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말했냐면 미래에서부터 달려온다. 시간은 미래에서부터 달려와서 현재를 지나 과거로 흘러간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출발이 어디서부터예요? 미래에서부터. 미래에서부터 달려와가지고 현재를 지나간 다음에 바로 과거로 흘러가 버리고 말아버리는 것이 바로 시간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찌 보면 이런 말일 것 같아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자연은 우리 것이 아니고 후손에게서 빌려온 것이다. 그런 거로 빌려준 후손에게 그대로 물려줄 책임이 우리들에게, 전달해줄 책임이 우리들에게 있으니 함부로 지구를 사용하지 말라. 이런 말을 우리 들어봤을 텐데 비슷한 맥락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과거는 지나가서 존재하지 않지요. 미래도 아직 오지 않았기에 분명히 우리에게는 없는 시간입니다. 존재는 뭐만 해요? 현재만 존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현재라고 말하는 그 순간도 어때요? 순간 지나가고 과거가 되고 말아버립니다. 그런 거로 영원한 현재 외에는 사실상 우리가 말하는 현재와 과거와 미래는 없지요. 예컨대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아시겠지만 여기서 우리가 중국으로 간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출발 지금 11시 21분입니다. 중국은 몇 시예요? 10시 21분입니다. 그럼 1시간 차이가 납니다. 더 넘어가면 2시간, 3시간 차이가 많이 나지요. 그래서 출발지 시간과 도착지 시간이 각각 다르게 표기되지만 정작 현재의 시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실제 현재 시간이 있긴 하지만 존재하지 않는 걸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 안에서만 영원한 현재를 살아갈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영원한 현재를 살 수 없습니다. 따라서 지나간 과거에 얽매이지 마시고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염려하지 마시고 시간의 주인 되신 주님 안에서 언제나 행복한 현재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새로운 시간에 대한 개념을 갖고 명실공히 을사년 2025년을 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새로운 시간의 개념을 갖고 행복하게 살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가면서 함께 그 의미를, 그 방법을 찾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데오빌로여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내가 먼저 쓴 글에 이어서 두 번째 이 글을 쓴다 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데오빌로에게 글을 쓴 사람이 누구죠? 누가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쓴 글은 뭐겠어요? 누가복음이지요. 누가복음을 말하다면 누가 전서, 누가 후서 이렇게 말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베드로 전서, 베드로 후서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베드로가 먼저 쓴 편지, 나중에 쓴 편지니까 누가가 썼기 때문에 누가복음을 정확히 말하면 누가 전서라고 말해야 되고 나중에 쓴 사도행전은 누가 후서라고 말해야 되는데 그렇게 말하지 않고 그냥 주제가 다르니까 아시다시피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공관 복음으로서 예수님을 자기들이 본 것을 시각적으로 쓴 거고 사도행전은 구약은 역사서가 12권이 있지만 신약성경 27권 가운데는 역사서가 딱 한 권이 있는데 그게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그 역사는 어떤 역사를 가리키냐면 교회의 역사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성장했고 어떻게 확장해 나갔는가를 보여주는 책이 바로 사도행전이기 때문에 누가복음과는 장르가 달라서 전후서로 나누지 않고 그냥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으로 이렇게 타이틀을 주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데오빌로, 우리 지난번에 여러분이 보실 때 다른 뭐라고 썼어요? 데오빌로 각하라고 썼죠. 우리말을 잘 각하 안 쓰는데 옛날에 우리가 대통령에게만 각하라는 말 썼는데 지금은 잘 안 쓰는 용어가 된 것 같아요. 각하라는 말. 다시 말해서 정확히 어떤 사람인지 어떤 직분인지는 잘 알려진 바는 없지만 상당히 아마 로마 어떤 그 정치인 중에 높은 양반은 높은 양반이었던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 당시에 그 신학인들 중에 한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뉘어지는데요. 하나는 계속 박해를 시작하잖아요. 박해를 하니까 첫 번째 박해에 당당히 맞서는 순교자들이 나오죠. 두 번째는 순교하기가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배교해버리죠. 아예 기독교를 떠나버리는 사람들이 많죠. 배교자가 나오죠. 또 하나의 부류가 나오는데 중간에 옹호자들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기독교는 그런 게 아니야. 좋은 거야. 하고 물론 기독교를 비난하는 사람도 나오지만 기독교 옹호하는 사람들이 나와요. 그 옹호하는 사람의 글 중에 하나가 바로 누가가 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높은 사람에게 야, 이 사람들이 믿는 기독교라고 하는 건 이런 거야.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특별히 좀 지식인들에게 이야기할 때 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좀 전문적인 얘기이긴 한데 예수님 당시에 헬라어가 두 종류가 있었어요. 하나는 일반 서민들이 쓰는 헬라어가 있었고 하나는 고급 언어로서 높은 사람들, 지식인들이 쓰는 헬라어가 있었는데 이 책은 고급 그런 헬라어로 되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지식인을 향해 쓴 거니까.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볼 때 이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어떤 높은 사람에게 쓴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공동 번역에는 천주교하고 기독교하고 함께 번역한 건 데오필로라고 했고요. 이게 그 원어에는 헬라어로 말하면 데오필로스라고 그래요. 우리말로 말하면 우리는 이제 우리 기독교에서는 데오빌로라고 했는데 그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친구 또는 사랑받는 하나님의 친구 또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뭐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데오빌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비록 이방인 중에 어떤 고관대작이었지만 이 사람도 뭐 하는 사람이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다라고 유추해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정확하게 나오지 않으니까. 이때 외에는 이 사람이 등장하지 않으니까 그냥 이름을 통해서 그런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 기독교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인 사람.
그래서 하나님을 대놓고는 어떤 자리 때문에 잘 못 믿겠지만 좀 어느 정도 믿고 있는 사람. 그래서 그 사람에게 좀 기독교에 대한 설명을 좀 잘하면 이 사람이 좀 기독교에 대해서 좀 뭔가 좀 긍정적인 역할을 해줄 사람이 아닐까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지금 글을 쓰고 있는 내용이 먼저 누가 복음이었고 지금 나중에 사도행전이었다. 이걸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본문의 말씀을 좀 읽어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이 쓴 글에는 첫 번째는 뭘 썼냐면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시는 내용을 썼다. 뭐니까요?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예수님께서 가르쳤다는 건 뭡니까? 공관복음이잖아요. 누가복음 예수님께서 어떻게 태어나셨고 어떻게 하셨고 이런 것들 썼잖아요. 그런 내용을 가지고 내가 썼어. 여기서는 좀 다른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이 대목을 한번 눈여겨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셨다라는 말 앞에 뭐가 나오냐면 목사 입장에서 굉장히 찔리는 말이 하나 나와요. 예수께서 행하시며, 그냥 말로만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가르치셨다? 손수 그 모든 본인이 하시는 말씀을 실천하시며 본을 보이시며 가르치셨다. 얼마나 이 말씀 읽으면서 일절에 걸렸어요. 야, 목사로서 나는 행하며 가르치고 있는가. 나 너무 부끄러웠어요. 예수님께서는 가르치셨어요. 분명히요. 예수님의 3대 사역이 천국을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그리고 치유하셨잖아요. 이 3대 사역이거든요. Proclaim이라고 그러고 뭐 티칭이라고 그러고 또 힐링이라고 그러고 예수님의 3대 사역을 그렇게 말하는데 천국 막 오시자마자 천국을 선포하셨잖아요. 천국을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또 고치시고 하셨는데 근데 가만히 보니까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치셨다고요? 행하시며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우리 여기 있는 교회 전부터 목사부터 시작해서 모든 성도들에게 큰 경종을 울리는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수님 그냥 말씀만 하지 아니하시고 행하시며 가르치셨다. 그 내용을 내가 어디서? 누가복음에서 썼다. 볼까요? 네오빌로요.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신부터라고 말씀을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다시 한번 그걸 생각해봐요. 나는 예수를 따르는 사람인데 무엇을 행하며 따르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가 하나 있어요. 윌리엄 부스라고 하는 분이 여러분 잘 아시는 구세군을 만든 분이거든요. 이분이 막 너무 선한 영향력을 끼치니까 막 영국에서 일어난 이 운동이 대서양을 건너서 미국까지 소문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막 세계 많은 도처의 사람들이 아, 나도 구세군에 가서 정말 신앙인다운 신앙인이 한번 되어볼 거야 하고 막 와서 쉽게 말하면 입대, 그 군대 같은 조직이니까 입대를 위해서 막 왔습니다. 그때 이 주교가 되고 싶은 그 한 구세군에 입대하기 위해서 대서양을 가로질러 건너온 그런 멋진 사나이가 하나 있었어요. 그의 이름이 누구였냐면 사무엘 브랭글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는지 이 브랭글을 딱 이 윌리엄 부스가 보면서 별로 인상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네는 그냥 돌아가면 안 되겠나? 입대를 별로 못마땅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래도 나는 꼭 하고 싶습니다. 막 이렇게 하니까 그래, 그럼 한번 해봐. 그렇게 했어요. 너무나 오랫동안 여기서 한번 해보려고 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그래 해라. 그러면 자네가 할 일은 뭐냐면 오자마자 다른 이 전우들의 군화를 닦는 일을 하게나 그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군화를 닦는 일을 하라고? 군대 가면 제일 말단병이 하는 건데, 아, 내가 여기서 신앙을 잘 배워가지고 멋진 신앙 그리스도의 용사가 되기 위해서 왔는데 나한테 겨우 군화나 닦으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내가 그러려고 대서양을 건너왔나, 이 먼 나라 미국에서 영국까지 건너왔나 하는 마음 때문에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에 갑자기 어떤 환상이 보였냐면 주님께서 정말 무식하고 막 더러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그 모습을 환상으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아, 예수님께서도 이보다 더 험한 일을 하셨군요. 그렇다면 제가 열심히 구두를 닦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혼잣말로 속삭이고 열심히 성심을 다해서 구두를 닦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즐겁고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구두를 닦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의 사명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충성스럽게 섬김의 도를 실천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에 미국의 최초의 구세군 감독관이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뭐 했어요? 행동하며 가르치는, 행동하며 배우는 사람이 된 겁니다. 우리는 늘 먹하면 누군가를 가르치려고 막 달라듭니다. 가르치는 건 너무너무 잘합니다. 여기 있는 사람부터. 그런데 정말 우리가 행동하면서, 행하면서 가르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대목이 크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볼까요? 그가 이제 어떤 일이냐, 두 번째로 내가 뭘 하고 했냐 계속 얘기합니다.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무엇으로 명하시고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누가복음에서 기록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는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택하신, 처음엔 제자들이었죠. 나중에는 그가 사도들이 되죠. 사도들에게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뭘 하셨냐면 명하셨어요. 근데 어떻게 명하셨어요? 성령으로 명하셨어요. 저 이 대목에서 많이 걸렸어요. 목사님들이 성도들에게 많은 주문을 합니다. 좀 이 본문대로 얘기하면 많은 걸 명합니다. 그런데 정말 나를 위해 명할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성령의 감동을 받아 성령으로 명할까? 우리는 누군가에게 무슨 얘기를 할 때마다, 뭘 주문할 때마다, 부탁할 때마다 과연 내 생각대로 할까? 아니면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을 갖고 할까? 이 말씀에도 많이 걸렸어요. 정말 성령으로 예수님께서 명하셨구나. 예수님께서도 직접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성령으로 명하셨구나. 이런 걸 보면서 굉장히 많이 반성하게 됐습니다. 성령으로 명하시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나하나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사명을 감당하시다가 마지막 뭐 하신 것까지? 승천하신 것까지 내가 누가복음에서 다 기록을 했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볼까요? 그가 고난을 받으신 후에, 고난은 뭐예요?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모진 매를 맞으셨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죠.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신 것이 뭐예요? 고난을 당하신 거지요.
고난을 당하신 후에, 받으신 후에 어떻게 했어요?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무엇하심을? 부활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처음에 누구에게부터? 막달라 마리아부터 시작해서 베드로부터 해서 여러 제자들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 동안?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직접, 친히는 직접이에요. 직접 살아나셨음을 다 보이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대목이 오늘 제가 제목으로 정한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겁니다. 살아나셔서 야, 봐라 마리아, 저들은 나를 죽였지만 나는 살아났다. 너희들 그렇게 할 수 있어. 내가 부활하더니 살아났어. 내가 너희들 그냥 가만두지 않을 거야. 용서하지 않을 거야. 너희들 다 배신했지. 이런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뭘 하셨냐면, 뭘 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 이 땅에 발을 디딜 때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죠. 그렇죠? 천국이 하나님 나라죠. 처음 발을 디드시는 순간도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다음에도 주님은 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오직 항상 입만 열면 뭘 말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얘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옛날 우리 60년대, 70년대 신앙의 선배들은 먼 하늘 이상한 구름만 떠도 행여나 내 주님 오시는가에 하면서 주님의 재림을 사모했고 천국을 사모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천국은 사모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그냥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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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으면 갈 그런 곳으로만 생각하고 있지는 않아요. 하나님 나라보다는 내 어떤 앞가림이 더 중요하진 않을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때요? 시종일관 뭐만 생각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만 생각하셨던 거예요. 우리가 어느 정도 좀 시간이 흐르면 객기 생활하다가 어떤 생각을 해요? 모두가 다 생각하는 것은 고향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무슨 명절 때마다 뭘 생각해요? 고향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온전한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돌아가 영원히 살 본향인 천국을 생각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시작하실 때도 그랬고 부활하신 다음에도 그랬고 계속해서 무슨 일만? 하나님 나라 일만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펼칠까? 라고 하는 얘기를 이제 누가복음을 넘어서 사도행전에 와서 이런 말을 시작을 합니다. 사도행전 1장, 우리가 제일 중요한 말씀 8절 말씀이라고 하죠. 나중에 그게 나오죠. 뭔가 그걸 위한 이런 채비를 합니다. 4절에 뭐라고 그래요? 사도와 함께 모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유언을 하시죠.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내게 들은 바 뭘 기다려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무엇? 내가 가면 더 유익한 성령님이 오실 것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기다릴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은 무엇으로 세례를 베풀었어요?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요. 그런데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뭘로 받을 것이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다.
뭐 세례에 대한 설명을 많이 할 수 있죠. 하나는 뭐냐면 죄사함 받는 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세례의 뜻이죠. 또 하나는 세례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해석해 보고 싶어요. 누군가에게 뭘 집단적으로 뭘 받았어. 그러면 우리는 뭘 받았다 그래요? 세례 받았다 그래요. 폭탄 세례를 받았어. <laughs> 누구한테 막 집단적으로 뭔가를 받을 때 세례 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도 우리가 쓰잖아요. 뭔 말인지 되세요? 세례 받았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난 이 말씀, 난 그 후자에 더 초점을 맞추고 싶어요. 조금 기다리면 어떻게 할 것이다? 아주 그냥 쏟아붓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 증거가 뭐냐면 지금까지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500명이 모였다가 380명이 돌아가고 120명이 남아서 머리카락 보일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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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짝고 했던 사람들이 성령 세례를 받고 나서 성령 충만함 받고 나서 어때요? 죽이려면 죽여라! 하고 나와서 기꺼이 순교의 자리에 나갔던 걸 보면 이들이 받았던 것은 적당히 받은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정말 폭탄 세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며칠만 지나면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거니까 뭐 하지 마라? 떠나지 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사람들마다 관심도가 다릅니다. 지금 주님은 계속 무슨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는 뭘 해야 돼요? 성령 충만해야 돼요. 이 사람들은 계속 뭐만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 좋은 생각 같아. 하나님 나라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가 로마의 속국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해방되는 게 더 급합니다. 우리가 지금 자유주권 국가를 갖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것부터 말해요. 예수님께 여쭙습니다. 주님, 이스라엘을 광복하실 때가 언제입니까? 그럼 이때입니까? 회복이라는 건 뭐예요? 광복이죠. 우리가 말하면 해방이지요. 광복입니다. 회복이 이때인지요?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누구 말하신다? 하나님 아버지시만 아버지만 아신다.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권한에 두셨기 때문에 너희도 알 바 아니고 나도 알 바가 아니다. 끊임없이 예수님은 누구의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아니다. 너희들은 그냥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폭탄 세례를 받으면 너희는 권능을 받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너희는 온 유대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어때요? 내 증인이 되리라. 될 것이다. 그 말이에요. 자동적으로 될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돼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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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무슨 뭐 내가 나한테 무슨 주문을 거는 것이 아니라 되리라는 것은 저절로 이 충분히 이 어떤 조건이 주어지면 그렇게 그냥 자동적으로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난 어떻게 된다? 권능을 받게 된다. 권능을 받는다는 말이 여러 가지 얘기겠지만 하나는 뭐냐면 그냥 내가 그런 어떤 배짱이 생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어떤 마음이 생긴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긴다. 이런 마음 같아요. 그렇게 해석하는 게 가장 타당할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예루살렘은 어디입니까? 가까운 곳이죠. 유대는 조금 더 먼 곳이죠. 사마리아는 조금 더 먼 곳이죠. 땅끝은 어디요? 아주 먼 곳이죠. 그곳까지 이르러서 뭐가 될 것이다? 증인이 될 것이다. 우리가 생명 다하는 순간까지 뭐 할 것이다? 전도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어떤 사람이요?
성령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이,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정확히 말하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세례를 받은 사람들. 자, 다시 말해서 선교사들만 선교사가 아니라 세례받은 모든 사람들은 정상적인 세례를 받았다고 한다면 이런 사람이 될 것이라는 거라. 그래서 모든 성도는 뭐에 미친다? 전도와 선교에 미치는 것이 정상적인 성령을 받은 사람의 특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되리라. 성령이 그렇게 사람을 만들고 마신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하늘을 올려보는데 어때요? 올라가십니다. 한참 올라가시니까 뭐가 가려서 안 보여요? 구름이 가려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안 보여지시게 되십니다. 예수님이 쭉 올라가십니다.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어디 계신 거야? 어디 계신 거야? 얼마큼 올라가신 거야? 하고 자세히 하늘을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그때 누가 나타납니까? 흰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게 됩니다. 누굴까요? 천사들이죠. 예수님의 돌 무덤을 옮긴 천사들이, 똑같은 천사들이 나타나지요. 나타나서 말합니다. 뭐라고 말해요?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님은 어때요? 하늘로 올라가심을 그 너희들이 본 그대로 다시 그대로 오실 거야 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달해 주십니다. 난 이 말씀에 좀 주목하면서 말씀을 마감하고자 합니다. 누구야? 갈릴리 사람들아. 여러분 잘 아시는 갈릴리 지역은요, 이스라엘의 이제 북부 지방입니다. 남쪽에 유대 지방이 남쪽이잖아요. 북이스라엘과 남쪽이 남유다에서 남쪽이잖아요. 예루살렘이랄지 이렇게 중요한 곳에서 남쪽에 있어요. 남쪽 유대 지방에 비해서 정치, 종교, 경제 등 모든 분야에서 소외된 곳이 어디겠어요? 갈릴리 지방이지요. 수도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진 변방이었기 때문에 늘 경제적으로 주민들의 삶이 고달팠지요. 그리고 종교적으로도 뭐 화려한 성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많은 제사장, 각종 증파가 즐비한 유대 지역에 비해서도 물론 무식하고 좀 험하게 말하면 불경한 사람들이 많이 사는, 쉽게 말하면 천민들이 사는 그런 동네로 정평이 나 있죠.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그것은 접경 지역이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외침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늘 포로가 되고 또 혼혈이 막 이렇게 되는 혼혈 인종이 되고 혼합 문화가 있고 막 이런 정말로 순수 유태인들이 볼 때는 좀 이렇게 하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 곳이 어디라고요? 갈릴리라고. 그래서 이스라엘 땅이지만 이방의 갈릴리라고 부를 정도로 그렇게 이게 도대체 우리나라야, 외국이야 라고 하는 느낌을 갖게 하는 동네가 바로 갈릴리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예수님의 대부분의 공생애 사역은 어디서 하셨어요? 그 갈릴리에서 하셨어요. 갈릴리의 지역에서 행해진 24차례의 이적 가운데 18번이 이 갈릴리 바다에서 행해지게 됩니다. 이 바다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셨고요. 바다 위를 걸으셨고 배 위에 올라서 천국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갈릴리 바닷가를 거니시는 기가 막힌 기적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디에만 주님 계실 것 같아요. 어디 근사한 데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갈릴리 사람들아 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정겨운 거예요. 갈릴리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별로 인정하지 않는 그곳을 향해서 주님께서 가시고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멋진 사역을 펼친 걸 볼 때마다 내가 어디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누가 계시냐? 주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가 제일 중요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들이 올려봤던 그 모습 그대로 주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런 걸 우리는 그때까지 뭐만 하고 있어야 돼요? 바로 오직 하나님의 일에 매진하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조나단 에드워즈는 이런 말을 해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누굴까? 자신을 포기하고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이다. 자신의 미래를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자기 자신은 아무런 권리가 없는 자처럼 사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자신의 전부와 행복으로 받아들이고 오직 하나님께만 자신의 행복이 달려있는 것으로 여기고 행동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지속적인 법칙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사람이다. 마지막으로 목숨이 다할 때까지 힘을 다해 세상과 욕심과 마귀와 싸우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조나단 에드워즈는 말을 했습니다. 오직 무엇만 생각한다? 하나님의 일만 생각한다. 계속 이 사람들은 언제 회복합니까? 언제 세상적인 어떤 것이 어떻게 됩니까? 에 관심을 뒀지만 주님은 끊임없이 이 땅에 첫 발을 디디실 때도 계실 마지막 계신 순간에도 뭐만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일만 생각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금년에 어떻게 보내야 정말 미래로부터 와서 현재를 지나 과거로 흘러가 버리는 이 시간을 아름답게 멋지게 보람차게 쓸 것이냐? 그것은 무엇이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할 때 그렇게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런 지혜를 얻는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